자, 칠 번 문제 같이 보도록 할게요. 직육면체의 부피는 몇 세제곱미터인지 쓰라고 했네요. 자, 부피가 몇 세제곱미터인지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 있는 센티미터를 미터로 바꾸던지 아니면 센티미터로 계산해서 그거를 세제곱미터로 바꾸던지 둘 중에 하나의 방법을 쓰면 되고요. 선생님은 첫 번째 방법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고치면 삼 미터 곱하기 이 미터 곱하기 일 점 오 미터 이렇게 두 개 계산하면 삼, 계산하면 구기 때문에 여기에 구 세제곱미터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어요. 여기 풀이에는 삼백 센티미터, 뭐 여기 있는 길이들을 미터로 고치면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쓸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쓰면 되고요. 답지에 정확한 풀이가 나와 있으니까 나중에 답지를 한번 참고해 보도록 합시다. 자, 팔 번. 다음 전개도를 이용하여 직육면체를 만들려고 할 때 직육면체의 겉넓이를 구해봅시다. 자, 넓이의 길이는 다 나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려운 부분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가 사. 여기 뭐 나나요? 사죠? 그리고 여기도 사니까 여긴 뭘까요? 평행인 면이니까 칠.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한 꼭지점에서 만나는 세 면의 합을 곱하기 이 하는 방법으로 구해보도록 합시다. 칠, 사, 이십팔, 칠, 구, 육십삼, 사, 구, 삼십육. 그래서 계산을 써보면 이십팔 더하기 육십삼 곱하기 삼십육 곱하기 이 이렇게 해서 계산해보면 되겠네요. 이렇게 둘을 계산하면 구십구, 계산하면 백이십칠 이렇게 되고요. 곱하기 이 하면 이백오십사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백오십사 제곱센티미터라고 쓸 수 있겠네요. 자, 구 번 문제는 굉장히 쉬운 문제죠. 자, 똑같은 상자에 가에 열여섯 개, 나에 스무 개가 들어간대요. 둘 중에 부피가 큰 건 더 많이 들어가는 나 상자가 되겠죠. 자, 십 번 문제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모든 모서리의 길이의 합이 백이십 센티미터인 정육면체가 있다고 합니다. 이 정육면체의 겉넓이를 구해봅시다. 그럼 일단 한 모서리의 길이부터 구해봐야겠네요. 자, 정육면체의 모서리, 직육면체 모서리는 몇 개가 있나요? 총 열두 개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육면체의 겉넓이를 구할 때는 한 면 곱하기 육 해주면 되는데요. 여기가 십, 십일 거기 때문에 곱하면 육백이십 육백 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 자, 십일 번은 부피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이거를 선생님이 겨냥도로 그려보면요. 앞 위에서 보니까 칠, 칠이고 높이가 팔이래요. 부피는 칠 곱하기 칠 곱하기 팔 해주면 되겠죠. 그쵸? 그래서 칠, 칠에 사십구, 사십구에 팔 곱하니까 칠십이에 사십팔에 삼십이. 그쵸? 사십팔에 삼십이니까 삼십구 이렇게 되나요? 그래서 삼백구십이 세제곱 센티미터가 됩니다. 자, 이제 십이 번 문제예요. 십이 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민수네 문구점에서는 가로 십오, 세로 십, 높이 팔인 상자가 있는데 가로 삼, 세로 이, 높이 이인 지우개가 빈틈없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상자에 들어가 있는 지우개가 총 몇 개인지 구하는 거네요. 자, 가로 십오에 세로가 삼씩 들어가 있대요. 다섯 개 들어가겠죠? 세로 십에 가, 세로가 이인 거. 그러면 삼, 사, 오, 다섯 개, 그쵸? 그리고 높이가 팔인데 여기에 일, 이, 삼, 사 이렇게 들어가니까 네 개. 그래서 다섯 개, 다섯 개. 스물다섯 개씩 총 몇 층? 네 층. 그러니까 백 개가 들어가 있다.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겠습니다. 자, 십삼 번 문제입니다. 얘랑 얘랑 부피가 같대요. 그럴 때 얘를 구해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식을 써보면 구 곱하기 팔 곱하기 십사는 십이 곱하기 십이 곱하기 네모다 라고 나와 있네요. 자, 계산을 해보면 선생님이 계산을 해봤더니 우리 친구들도 계산 한번 해보세요. 그랬더니 여기가 천팔이 나오고요. 여기는 백십사, 아, 백사십사 곱하기 네모 이렇게 나옵니다. 네모를 구하려면 천팔을 백사십사로 나눠주면 되는데요. 자, 몇 번 들어가나 봤더니 일곱 번 들어가더라고요. 계산 한번 해볼게요. 사칠에 이십팔, 사칠에 이십팔 이렇게 됐나요? 자, 그래서 답은 칠 센티미터가 됩니다. 자, 십사 번 볼게요. 겉넓이가 이백구십이일 때 직육면체의 부피를 구하라고 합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구해야 할 건 무엇인가요? 높이죠. 자, 그러면 이 문제 전에 이렇게 생긴 겉넓이의 문제에서 이렇게 해서 여기 통으로 구하고 여기 구하고 하는 문제에서 구해봤던 것 같아요. 그 문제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칠 곱하기 팔 하니까 여기는 오십육, 오십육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 부분 겉넓이가 얼만지를 우리가 구할 수 있겠죠. 이백구십이에서 오십육을 두 번 빼주면 됩니다. 백십이를 빼주면 되겠네요. 자, 계산해 보니까 백팔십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여기 가로 길이 알아야겠죠. 가로 길이를 구하려고 하니까 칠, 팔, 칠, 팔 이렇게 나옵니다. 다 더하니까 삼십 센티미터. 자, 삼십 곱하기 몇 해야 백팔십이 되나요? 그렇죠. 여기는 육 센티미터가 됩니다. 그래서 높이가 육 센티미터가 되는 거죠. 부피를 구하면 칠 곱하기 팔 곱하기 육 해서 계산을 하면 삼백삼십육 세제곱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자, 십오 번 문제 볼게요. 자, 다음과 같은 직육면체 모양의 상자를 쌓아서 정육면체를 만든다고 합니다. 자, 정육면체 한 반의 길이 이럴 때 어떻게 구하죠? 저번에 얘기했던 것처럼 최소 공배수로 구합니다. 오와 삼과 이의 최소 공배수는 무엇인가요, 여러분? 삼십이죠. 그래서 우리는 한 변의 길이가 삼십인 정육면체의 겉넓이를 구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삼십 곱하기 삼십을 몇 배 해요? 여섯 배 합니다. 그래서 얘도 계산하면 오천사백이 됩니다. 선생님, 우리 친구들 풀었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빨리 넘어가는 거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먼저 풀고 나서 꼭 보도록 하세요. 자, 입체도형의 부피 몇 센치일까요? 했을 때 이것도 어떻게 했죠? 아, 여기에 하나 더 있다고 생각하고 큰 거에서 작은 거 빼자. 이렇게 구했었죠. 자, 큰 거는 이십, 십오, 구 이렇게 되고요. 작은 거는 육, 칠, 구 이렇게 되네요. 육, 칠, 구. 계산식 써보면 이십 곱하기 십오 곱하기 구에서 뺍니다. 뭘 빼요? 육 곱하기 칠 곱하기 구를요. 얘는 계산하면은 여기가 이천칠백, 여기가 삼백칠십팔이 나오고요. 빼서 계산하면 이천삼백이십이라는 답이 나오게 됩니다.
자, 십칠 번 마지막 문제입니다. 이렇게 생긴 종이를 각각 두 장씩 사용해서 직육면체를 만들었대요. 겉넓이가 몇 센치인지 구하면 되겠다는데 얘를 똑같은 걸 두 개씩 만들었다고 하니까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의 넓이가 겉넓이가 되겠죠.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십이 곱하기 육 더하기 육 곱하기 십일 더하기 십이 곱하기 십일 곱하기 이 해서 계산하면 답이 나오게 됩니다. 계산 한번 해볼까요? 육, 여기는 칠십이, 육십육, 십이, 십일은 백삼십이고요. 음, 계산을 해보니까 이백사, 이백육, 이백사에 더하니까 영, 칠, 이백칠십 나오네요. 그래서 오백사십 제곱센티미터다. 이렇게 답이 나오게 됩니다. 자, 우리 친구들 계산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고요. 일 학기 동안 너무너무 수고 많았어요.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일 학기 수학 공부를 선생님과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주 월요일에 만나요. 주말 편히 쉬세요.